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 예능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토트넘의 마지막 선수 바로 골키퍼 요리스 선수 리뷰 시작합니다. 자, 요리스 선수. <laughs> 네. 자, 저 탈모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이상한 후원이 들어와가지고요. 자, 시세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십구만 원이에요. 일 카, 십칠 시즌 일 카가 십구만 원. 근데 가성비 좋죠. 다이빙 팔십팔, 핸들링 팔십오, 킥 칠십, 반응속도 팔십구, 스피드 육십오, 위치 선정 팔십이입니다. 급여 팔이고요. 백팔십팔이고 키가 팔십이 킬로그램, 왼발잡이에요. 네. 자, 인게임을 통해서 한번 가기 전에 개인기 일성, 월드 클래스, 특성이 주발 선호하고 스위퍼 키퍼, 수비 범위가 넓다. 이게 좋은 특성이야. 네. 그리고 적극적으로 크로스를 막아낸다. 이게 너무 좋죠. 자, 인게임에 들어가서 골키퍼의 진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참하고 싶은 분 초대하세요. 근데 다 게임 중이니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경기. <laughs> 이런 노래가 있네. 노래 잘한다 근데. 아니, 영상원인데 영상이 안 나오는 건 기분 탓인가?
안녕하십니까, 배성재입니다. 패션과 예술의 도시 파리에서 축구 명장을 하고 있는 프랑스에 나와 있습니다.
아, 눌러야 돼 나오는구나. 투네이션으로 영상원 하세요 웬만하면. 심지어 잘 불러. 그니까. <laughs> 경기 시작합니다.
사만 칠천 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요.
자, 저는 슈팅을 많이 허용을 해볼게요. 그럼 위기 상황에서도 위기 관리 능력이라든가 잘 막는지 보겠습니다. 아, 막아냈어요. 야, 이걸 막네. 네. 어? 방금 진동 뭐야? 패드로 진동 오네? 와우.
자, 누구 찬스죠?
돌아서 슈팅! 야! 두 번의 선방. 더 들어와.
이번 뭐 슈퍼 세이브입니다.
와우. <laughs> 아, 개인기 한번 배워보고 싶다. 때린다. 때린다. 아, 이거를 안 때리네요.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헤딩! 와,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일부러 냅둬봤어요. 헤딩 경합 안 하고 냅둬봤는데, 아, 노마크 찬스에서는 헤딩도 그냥 들어가네요.
들어갑니다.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좀 너무 가까운 거리였고 저 정도 거리면은 어느 골키퍼든 좀 막기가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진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슈팅을 하게끔. 네.
키퍼들이 제일 싫어하는 볼, 바로 이
네, 막을 수 있는 건데, 자, 때려야죠.
좋은 기회. 골키퍼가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아, 잘 잡아냅니다.
자, 중거리 한번 때릴 수 있어요.
리턴 포그바에게
아, 쿠키님이 후원한 거예요?
그대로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벌써 깜짝 늘어난 듯했어요.
슈팅! 아, 나이스! 선방 좋았습니다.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쿠키님 귀엽기는. 자, 위쪽으로 때려야지. 아, 왜 안 때려?
골키퍼 손쉽게 막아냅니다.
어, 때려야죠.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슈팅!
슈팅!
아, 좀 아무도 안 건들고 있는데.
차는 순간 이 선수가 옵니다. 지극한 슈팅.
그렇습니다. 아, 이런 미스들을 줄이는 것이 결국 축구입니다.
<laughs> 개인기로만 이렇게 제낄 수 있나요? 네. 오케이, 빠졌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때려라, 때려라.
골 뺏깁니다.
아, 아.
아, 호날두가 옵사이드에 걸리고 맙니다.
탈모 명장에게 발모제와 가발을?
알더바이렐트.
뭐라고? 좋아, 좋아. 들어와. 아.
스로인 선언됩니다. 예, 못 맞고 나갔죠.
아, 안타깝습니다. 자, 요리스의 수비 상황 다시 한번 볼게요.
에릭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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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할 수 있어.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때려, 그냥 때려. 아, 에이아이가 가기 전에 때리란 말이야.
네. 휘슬 울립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아, 정말 답답한 분이네.
프리킥 선언됩니다.
민머리 대 <laughs> 뭐야 이거. 아, 네. 거의 뭐 킹 오브 파이터인 줄. 오케이, 자, 됐다, 됐다, 됐다. 뺏기고, 자, 때려, 때려, 때려.
들어갑니다.
그렇지.
열렸습니다.
와, 막았어요. 일 대일 상황에서 또 막았어요.
들어갔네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
심판의 어떤 판정을 내릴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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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나옵니다.
프리킥입니다.
탈모 가자. 뭐? 너 혼난다오. 자, 다시 한번.
베르통언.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상대 니값 하나? 상대 닉네임 뭐죠? 진짜. <laughs> 때려야죠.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해.
공 떨어졌습니다.
때려봐. 그렇지. 요리스가, 요리스가 막아야 돼요. 아, 저걸, 저걸 왜 올려.
호날두가 문 앞으로 올립니다.
때려야지 그냥.
어려운 크로스였는데요.
아, 계속 태클을 하네. 오케이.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측면으로
크로스 좋습니다.
헤딩. 어, 나이스.
어렵지 않죠?
자, 헤딩 슈팅도, 헤딩 슛도 막아냈다라는 거.
요리스.
좋아요. 한번 때려라. 그거 때려라.
슛!
그렇지. 아, 또 막았어요. 야, 이건 거의 여러분들 그 소림축구 아십니까? 거의 거의 이소령 그 골키퍼 그런 느낌인데요. 아, 이건 너무 가까이였다. 예.
기가 막힌 골이군요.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많은 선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아요.
슈팅인데 저기 들어가 버리네요. 대단합니다, 정말.
요거 다음에는 아, 우리 브이지에스님 거 해드릴게요.
보면 대단한 득점입니다.
본인 뭐뭐였죠? 브이지에스님?
개수가 대단했거든요.
그렇죠. 결국 킥을 자꾸 해야 골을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네. 거기서 저것까지 안 들어가고
그대로 슛!
아, 까비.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나 몸이 으슬으슬해.
정말 이것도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손흥민 코너킥 처리 능력이 좋죠.
이승우. 아, 까비. 골키퍼 리뷰는 시청자로 해야 될 듯. 감아차기 계속 시켜서. 네, 뭐 그것도 좋은데 그거 하, 그렇게 한번 해봤는데 에이아이가 너무 멍청해지더라고요. 이 정도까지는 아닌 골키퍼인데 막 골, 먹, 골 너무 많이 먹히고. 델레알리.
아, 지금 공 닦아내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에이. 배틀, 배터리 부들부들 십칠 퍼센트요? 아, 명장TV 잘 보고 계셨구나.
손흥민 코너킥 처리 능력이 좋죠.
아이고!
명장영이 명장영이 탈모래.
뭐?
히끄.
아, 아, 아,
게이인 것도 슬픈데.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히끄. 탈모라니 흑흑흑.
아니야. 어, 아, 제, 아니야, 재민아, 어.
흠. 발모제랑 가발 좀 찾아봐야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슛! 멋진 골 기록합니다.
와우. 와, 아니야, 그, <laughs> 아니야, 재민아, 아니야.
아주 멋진 골입니다.
어.
자, 지금 장면을 보시면 아주 멋진 상황이죠.
나 여자 좋아해.
코너킥을 올렸는데 헤딩이 아니라 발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자 좋아해요. 이성애자, 이성애자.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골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리스. 아, 요리스 하니까 배고픈데요. 자, 요리스 선수의 리뷰이기 때문에, 어, 네. 아, 야, 수비하지 마.
태클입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끊어냈습니다.
아, 정말 대단했죠? 실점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을 태클 하나로 막아냈습니다.
수비하지 마, 수비하지 마. 뺏겨. 오케이, 뺏기고. 아, 에릭센 진짜, 와, 볼이 발에 붙어 다니네.
킬리안 음바페.
그렇지, 나이스. 열어줘, 열어줘. 때려라!
좋은 기회.
아, 뭐 이건 들어가네요. 네.
골이 터집니다.
요, 요리에서, <laughs> 요리에서, 요리스의 요리에서. 기성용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자, 빨리.
예상된 실점입니다. 아, 이 골키퍼가 아직 일, 이 위 있다는 게 놀라울 정도입니다.
뭐 일단 이렇게 가까운 상황에서는 어느 골키퍼건 좀 쉽지 않죠.
오늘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군요.
네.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
아, 네. 벗겨놔 주고요.
아, 음바페가 이겨냈어요.
어, 네, 나이스. 때려라, 때려라.
열렸습니다.
이상한 거, 아, 왜 트리피어 붙어.
좋은 태클이었는데요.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아, 좋아하고 있네. 재밌는 줄 알고 있어. 네네, 불렀어요.
그대로 좋지 못한 슈팅입니다.
아, 아까 뭐뭐 해달라 했죠?
아, 이거 팬들보다 오히려 선수 스스로가 상당히 아쉬울 것 같은데요.
호날두 하나 했나요? 뺏지마. 제발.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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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입장하신다. 열어, 열어. 때려! 때려! 아니, 뭐해.
다음에 크로스 올립니다.
나이스 펀칭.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크로스는 다 막아버려.
볼 벗어납니다.
코너킥.
아, 티비 날두랑 팀평가 오케이, 확인. 네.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흐트러져 있습니다.
아, 그런 거를 하니까 안 되는 건데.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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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거리 한번 때려라. 자, 스탐이죠? 하지마, 하지마. 아, 좀.
얀 베르통언. 자, 함께 만들어내겠습니다.
아, 지금 잘한 줄 알고 있어요. 개인기 쓰고. 제발, 정상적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박스 안쪽으로 떨어졌습니다.
때려, 때려. 아, 에이아이가 가는 거거든요, 이거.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뺏겨주고, 일부러. 그렇지. 제 방향으로 돌아버려, 이렇게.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자, 슈팅!
결정적 기회. 아깝습니다.
아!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그렇지. 아, 뺏겨, 뺏겨. 그렇지, 때려!
흘렸습니다. 아, 지금은 골로 연결했어야 되는 속공 상황인데 이 오픈 플레이 상황을 놓칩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지금 숫자적으로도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었는데 저기서 저런 미스를 합니다.
자, 가만히 있을게요. 네.
좋지 않습니다.
아, 야, 야, 가지마, 붙지마, 제발. 때려, 때려, 때려. 때려라. 아, 나 그런 거 하지 말고 때려, 제발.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다. 아, 그래요?
검은 튤립 굴릿.
커피랑 잘 어울리네. 커피 좋아하시나봐요. 커피 좋아한다, 손. 아니다, 난 커피 안 좋아한다. 발.
찬스죠.
아, 잘 막아냅니다. 네. 저런 각도가 없는 곳에서 어렵게 슈팅했어도 잘 막아내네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아, 커피 좋아해요?
골키퍼 터치.
어, 나는 커피가 몸에 안 맞아가지고 과일 주스, 스무디 이런 게 더 좋더라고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어,
엄마.
전체적으로
좋아요?
내가 아는 형이 탈모래.
아, 왜 안 때려?
그리고 게이래. 아빠가 가발 살 때 자주 가는 단골 가게 있지?
아니야.
거기 위치 좀 나한테 알려주고 사촌형 연락처도 좀 알려줘. 내가 아는 그 형한테 소개 좀 시켜줘야겠어.
자, 지금 상대방이 다 눕고 있어요. 예.
하아, 하아.
자, 약간 이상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방. 좀 막 <laughs> 다 눕는데요, 지금. 아, 예, 재민아 아니야. 어. 아, 예, 천만 원 사랑합니다. 호잉! 감사합니다. 자, 좋아, 좋아, 들어와, 제발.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슛!
슈팅! 아, 네.
잡아내는 골키퍼.
일단 한 열 번에 한 일곱 번 정도는 막는 느낌이에요, 지금. 아, 네. 잘 봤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네.
최종 스코어.
자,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요리스 골키퍼에 대한 선방 능력 테스트였습니다. 리뷰 겸이고요. 자, 여러분들, 어, 요리스는 일단은 가성비로 매우 좋은 골키퍼예요. 왜냐? 급여가 낮잖아. 급여 낮고 지금 시세가 십구만 원이면 싼 편이거든요. 어, 상당히 괜찮죠. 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